연립부등식 얘가 많이 나와. 얘가 많이 나와. 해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 정해졌어. 근데 정확한 거는 여기에서 힌트는 하나, 둘, 세 개 줬거든. 정확한 게 누구야? 얘밖에 없어. 얘도 정확하지 않고 얘도 정확하지 않아. 그치? 그럼 우리는 유일하게 정확한 얘를 가지고 뭔가 풀어야겠지?
음,
응. 그럼 일단은 얘 해를 구하기 위해서 두 번째 정확한 것부터 보자. 2x 넘기면 10, x 2 넘겨서 5. 얘가 정확하네. 1번씩. 1번 뭐? 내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건 얘가 5보다는 뭐하다고? 작다라는 거지. X가. 이거야.
음,
두 번째, 얘 정확하지 않지만 일쭉 풀어는 놔야 돼. AX 넘겨서 4. 됐어? 근데 A로 나눠주고 싶어. 나눠주고 싶은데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서 못 나눠줘. 왜냐면 얘가 음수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함부로 나눠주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상태에 그냥 놔둬. 나 몰라. 그냥 여기 놔둘 거야. 이해됐니?
음,
그리고 난 뒤에 얘하고 얘하고 1번하고 2번하고 겹쳤는데 답이 이게 나왔대. 얘가. 답이 얘가 나왔대, 답이. 그치? 그럼 내가 답이 있는 거를 파란 색깔로 한번 그려볼게. 답이 뭐냐면 2부터 B까지야. 그러니까 2는 여기 있겠지. 2부터 B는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2부터 어디까지야?
음,
B까지야. B. B까지니까 여기 5 있었지. 5.
네,
정확한 거. 그러면 얘가 이렇게 포함돼야지 같이. 얘가 답이어야 돼. 그럼 B가 5라는 게 나왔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얘가 2부터 5까지인데 얘가 아까 빨간색 그려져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가 5는 이미 정해져 있었잖아. 정확한 거 가지고. 됐니? 그럼 2는 어디서 나왔을 것 같니? 1번을 통해서 5라는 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2는 어디서 나왔겠니?
네,
여기서 나온 거야, 여기서.
음.
2보다는 어떻게? 크대. 크거나 같대. 답이 여기서 얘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러면 A를 나눠주는데 A가 봐봐. 여기 봐봐. 크거나 같다 돼 있지. 여기도 크거나 같다 맞지? 그러니까 A는 양수야. 그냥 A로 그냥 바로 나눠주면 돼. 크거나 같다 유지해주면 되니까. 얘가 뭐? 크거나 같은 애가 누구지? 여기서 답을 보면 크거나 같은 애가 2야. 그럼 얘가 2여야 돼. 따라서 A는 2여야지. 얘가 2여야지 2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A는 2고 B는 얼마였어? 5였어. 이해되니? 이해 안 돼? 차근차근 이따 풀면서 이해.